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의 계열 종목인 HLB 생명과학의 자회사인 HLB셀의 이제 차세대 지혈제인 블리픽스 관련해서 임상 3상 성공했다는 기사 내용 한번 살펴보고요. HLB는 볼린저 밴드 한선에서 7일차 이제 지지 흐름을 보이면서 강보합권 흐름으로 마감했습니다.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침에 이제 올랐던 기사인데요. HLB 셀은 HLB 생명과학의 이제 자회사입니다. 차세대 지혈제인 블리픽스 관련해서 임상 3상 성공, 국내 최초의 항유착 기능을 겸비했다. 그래서 뭐 지혈제는 말 그대로 이제 출혈 나는 걸 이제 멈춰주는 거죠. 우리가 수술할 때 이제 침습적으로 이렇게 열어서 수술하는 과정에서 이제 지혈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항유착 같은 경우는 염증이나 이런 것도 생겨가지고 이 조직이나 기관이 이렇게 붙어버리는 상황들을 막아주는 것, 그걸 이제 유착인데 유착을 이제 막아주는 거라고 보셔야 되겠죠. HLB 생명과학의 자회사 HLB셀. 그러니까 HLB 투자를 오래 하셨던 분 아실 겁니다. 이제 HLB 셀이 과거에 이제 라이프 리브입니다. 라이프 코드가 HLB, 그러니까 하이셀이 인수하기 전에 본래 이제 국제전공이 이 이제 라이프 코드로 바뀌어서 거기서 이제 줄기세포 관련되는 부분과 지금의 이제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그 당시 이제 라이프 코드가 이제 하는 이제 바이오 쪽 사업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하이셀로 인수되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프 코드의 자회사인 라이프 리브가 이제 인공간 관련되는 부분 사업을 하다가 이게 이제 HLB 쪽에서 그 지분을 하이셀과 이제 50% 50%로 합작해서 이제 설립했다가 그 부분들이 이제 2017년 이후에 이제 그 생명과학 쪽으로 인수가, 그러니까 지분을 생명과학으로 넘기면서 HLB 생명과학의 자회사 형태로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인공간 관련되는 부분과 이제 뭐 이 지혈제 관련되는 부분들을 license in에서 이제 개발해서 지금 임상에서 이렇게 가정을 하고 있고, 여러 이제 뭐 오가노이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HLB 셀에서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개발한 차세대 수술용 지혈제인 블리픽스 관련해서 임상 3상에 해당되는 확증 임상시험에서 비열등성이라고 하는 말은 뭐 기존의 비교 대상 약물 그 부분보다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임상은 2022년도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3년 만에 이제 도출된 결과고, 지혈제 기술 발전에 한 획을 긋는다.
이 간절제라든지 이렇게 수술하게 되면 지혈에서 이 출혈이 이제 지속된 환자 134명을 대상으로 여러 이제 사이트에서 랜덤하게 눈가림 블라인드를 해서 대조군과 비열등성 비교 시험입니다. 그래서 5분 이내에 이제 지혈 성공률이 98.5%에 달해서 비열등성을 유의하게 이제 입증했다. 그리고 이제 유효성 평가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 독립된 이제 3의 평가자들이 수행을 했다. 그래서 이제 객관성, 뭐 신뢰성을 한층 강화했는데요. 자, 국내 최초로 이제 블리픽스 같은 경우에는 그 출혈을 막는 지혈과 그 다음에 조직이 이제 붙는 이제 유착을 막아주는 기능을 동시에 이제 구현한 고기능성 지혈제입니다. 주성분이 이제 히알루론산 같은 생체 고분자로 출혈 부위에 이렇게 이제 분무 형식으로 이제 그 HLB 셀 홈페이지에 가면 동영상도 있고 이제 내용들 설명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뭐 가루 형태로 이제 뿌려줘서 출혈 부위에 이제 닿으면 이제 겔로 이렇게 막을 이제 형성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혈을 이제 지혈을 효과적으로 이제 하는 부분뿐만 아니라 이 혈장을 접수해서 농축시켜 가지고 이중 작용 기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 이제 침습, 그러니까 몸을 이제 절개해 가지고 이제 수술을 할 때 이런 부분에도 적절하고 사용 편의성이 뛰어나죠. 분말 형태로 되어 있어서 3분기 내에 식약처 품목허가 신청하고 연내 허가 획득, 내년 중에 이제 뭐 상용화 관련해서 보험급여 관련되는 부분. 그래서 지금 best in class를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뭐 로봇 수술이라든지 외상 환자 이런 이제 수요가 증가되기 때문에 흡수성 지혈제 중심의 어떤 수요 확대가 뭐 기대된다, 이런 내용인데요. 그 HLB 셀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면 이게 블리픽스라고 동영상도 나오고, 그 요런 어떤 이제 장비에다가 분말 형태로 이제 수술 부위에다 이렇게 뿌려줍니다. 그래서 흡수성 체내의 지혈용품으로 생체적 적합성이 높아가지고 그 몸 안에서는 한 달 이내에 이제 분유되고 분말 형태로 함부 어떤 제한이 없는 거죠. 그냥 뿌려주는 형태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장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지혈을 할 때 사용 편의가 있고요. 몇 분 있으면 바로 이제 지혈을 멈출 수 있는 겔화로 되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HLB 생명과학의 이제 사업보고서에 들어가 보면 사업 부분이 생명과학이 이제 인수합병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업 부분들이 여러 개가 지금 결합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HLB 쪽으로 흡수합병하게 되면 뭐 셀이나 그 티니코나 시나 어드밴스, 뭐 HLB 솔루션 에너지 여러 부분들이 이제 포함이 되는 부분들이겠죠. 그 중에서 이제 HLB 셀 그 다음에 HLB 생명과학 R&D, 여기가 이제 바이오 개발 사업 관련되는 부분을 하는데, 요 이제 HLB 셀이 앞서 말씀드린 과거의 라이프 리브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바이오 인공간 관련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임상 2B나 2A 요 단계에서 한 10년 넘게 그 다음에 내용들은 특별히 지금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지혈제 관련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내용을 조금 더 뭐 살펴보면요. 이 사업보고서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셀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바이오 인공간 관련되는 부분 한창 때 이제 상당히 좀 기대를 많이 가졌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2017년도에 2A는 완료했는데 2B가 끝나게 되면 이제 뭘 해야 되는 상황인데, 요게 이제 2017년도에 완료하고 난 다음에 지금 그냥 2B상 요 형태로만 지금 표시가 돼 있고 특별한 이제 뭐 기사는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혈제 관련되는 부분들은 확정 임상 시험 관련해서 21년도에 이제 임상 계획 승인을 받아서 지금 3년 만에 이제 임상 관련되는 부분들이 성공했다는 좀 내용이고요. 자체적으로 이제 개발한 건 아니고 이 글로벌 글리를 license in해서 이걸 이제 임상 과정에 이제 그게 개발이니까 요렇게 license in해서 이제 개발 과정에 있는 거. 그 외에 보면 또 뭐 이 줄기세포 관련해서 오가노이드 배양이라든지 세포 외 기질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연구개발 과정에 있는 HLB 셀, 그러니까 라이프 리버가 이런 개발 관련되는 부분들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항서제약 관련되는 부분 보시게 되면 이제 중국 증시에서는 이제 홍콩 상장 이슈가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sell on 분위기가 좀 나오고 있으면서 이틀 정도 빠졌다가 오늘은 강보합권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홍콩 증시에서도 이제 이 부분을 좀 살펴보면 항서제약이 지난주에 이제 상장할 때 장중에는 뭐 한 30%까지 올라가는 뭐 강한 모습을 좀 보였다가요. 그 다음 윗꼬리 좀 있고, 오늘은 다시 조금 이제 반등을 하는 모습이죠. 이틀 윗꼬리 연봉이 나왔다가 오늘은 2% 흐름이 나오는 모습을 좀 보였고요. 그러니까 홍콩 증시의 어떤 흐름하고 중국 증시의 흐름 같이 좀 뭐 살펴봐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공매도 쪽에서는 오늘 29,748주 정도가 거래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순보유잔고 기준은 5월 23일 기준, 5월 23일 기준 지난주 이제 금요일날 기준으로 보면 418만 주로 계속 이제 증가되는 모습이죠. 그래서 공매도 이제 순보유잔고 금액으로 보면 여전히 이제 2200억 정도 잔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은 오늘은 또 이제 상한보다 체결이 훨씬 많은, 최근에 이제 체결이 계속 늘어난다는 말은 이제 대차 빌려오는 어떤 거래가 이제 공매도에 연결되고, 이제 거래량이 작았을 때는 이런 어떤 수급 압박은 계속 이제 지속되는 어떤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흐름에서는 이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에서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차 연속적으로 일단 지지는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벗어나는 이 연봉의 시가 라인이 이제 5월 19일로부터 보면 54,000원, 54,000원, 53,900원, 그 다음에 이제 어제 53,600원이거든요. 그래서 한 55,000원만 넘어가면 지금 있는 21일 평선의 흐름을 제껴버리게 되면 그간에 이제 뭐 한 7일 정도 그 볼린저 밴드 하단에 이제 흐름이 나왔던 어떤 저항대는 그냥 한 번에 벗어나는데, 오늘은 그나마 이제 거래량이 60만 주니까 어제보다는 많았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뭐 30만 주, 50만 주, 40만 주, 64만 주, 화요일날 이제 64만 주, 이후로는 여기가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한 100만 주 이상 200만 주의 거래 흐름만 한 번만 나오면 이 구간들은 이제 바로 이제 제압이 될 수 있는 어떤 이제 굉장히 거래량이 작은 플랫형 구간인데 아직 그 부분을 못 벗어나고 있고요. 오늘도 수급상으로는 프로그램이 어제에 이어서 매도, 외국계 기관도 일단은 매도하는 모습이고, 개인들만 최근에 이제 한 일주 넘게 계속적으로 이 5만원대 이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 좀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창구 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늘 HSBC가 제일 많이 일단 매도를 했고, 모건스탠리가 3만 주. 그러니까 결국 외국인 쪽에서의 흐름들이 최근에 5월달 들어서는 지속적으로 일단 현물에서도 일단 빼는 모습을 보였고, 기관은 이제 큰 흐름이 없는 상황에서 제한된 어떤 흐름에 주도하고 있는 것은 외국인 어떤 흐름이고, 이 제약바이오가 안 가는 게 아니라 보시게 되면 뭐 오늘 오스코텍이라든지 ABL바이오라든지 뭐 그다음 젠백스라든지 이런 이제 바이오 쪽에서의 어떤 흐름들이 세게 나오는 것들은 여전히 코로나 관련주는 테마주 형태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강함에 불구하고 HLB 쪽의 흐름들은 여전히 좀 약한 흐름들을 오늘도 이어갔다. 분봉상에 보시게 되면 아침에 51,100원 정도까지 내려갔다가 아침에 고가를 오후에 뭐 넘어가지는 못했습니다만, 정규장의 흐름에서는 52,700원 정도 일단 뭐 강보합권 정도 일단은 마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거래량이 증가되는 흐름이 계속 일단은 나오는 흐름들이 일단은 필요하다, 이렇게 봐야 될 거고요. 계열 종목의 이제 흐름에서는 오늘 그 코로나 관련주인 파나진도 한 6%, 그래도 양음양 패턴들을 계속 일단 단기적으로 2,000원권 초반에서 2,000원권 중반 정도까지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 테라퓨틱스 사실은 이제 뭐 지금 가장 일정들이 잡혀져 있는 6월달, 그러니까 HLB도 뭐 resubmission 관련되는 부분들이 기사만 나오면 언제든지 이제 거래량이 실리는 흐름들이 나올 수 있는 저 기간에 들어가 있습니다만, 아직 한 달이 넘은 과정에서 4월 14일에 resubmission 관련되는 부분에 이제 FDA 이제 post action letter 이후에 답변을 보내고 난 다음에 레터를 한 달이 넘었는데 아직은 이제 수령 소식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기사가 어떻게 나오느냐, 아니면 항서제약 중심으로 resubmission 일정들이 이제 공개가 된다라고 하면, 이제 지금 이제 5월달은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 주고, 이제 6월달 늦어도 이제 6, 7월 안에는 일정들이 나오는 흐름이 나왔을 때 이제 HLB가 두 달 넘게 진행되었던 플랫형에서 계열 종목들이 이제 벗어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계열 종목 중에서는 테라퓨틱스가 지금 이제 데이터 클리닝 과정에 있기 때문에 6월 이제 초중순 정도 되면 lock-up이라는 이제 기사가 뜨면 한 이제 2주 이내에 topline 데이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6월 말이니까 이 부분들은 이제 한 달 이내에 아주 중요한 일정들이 남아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기대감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래량만 들어온다면, 최근에 바이오주들이 재료를 가지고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테라퓨틱스의 오늘 흐름들도 이전에 이제 어제 제가 뭐 윗꼬리 연봉이 나왔던 부분들 일단 제압을 했죠. 그래서 7,500원대를 제압하는 양봉을 거래를 좀 더 증가시켜서 이제 20일 흐름까지 올리면서 이 테라퓨틱스는 일봉상으로도 추세를 일단 전환시키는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좀 더 강하게 올라간다라고 하면 HLB나 HLB 제약까지 이제 이 흐름이 옮겨지면 수급의 개선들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테라퓨틱스가 일단은 돌렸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21 이평의 지지를 받으면서 윗단에 있는 볼린저 밴드 상한선인 8,100원대까지 올려주고 나면 조금 이제 달라지는 흐름들이 탄력적인 뭐 제약이라든지 HLB도 순환매 관점으로서 이어지는 부분들이 이번 주, 다음 주, 또 6월에도 이어질지 이 기대감은 여전히 있기 때문에 거래량 증가와 더불어서 수급 개선이 나오는 여부를 일단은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동영상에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